안녕하세요. 저는 춘천 주향교회에 다니는 고등학교 2학년 성수환입니다. 저는 초등학교 6학년 때 처음으로 주니어 주빌리에 참석했었는데요. 그 전에는 요즘 친구들처럼 통일에 대한 바람은 전혀 없었고 그냥 북한이라는 다른 나라가 있구나 정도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크리스천이면서도 북한에 대한 일말의 마음과 기도도 하지 않았던 모습, 지금 생각하면 부끄러웠던 저의 모습은 주니어 주빌리에 참여하면서 바뀌게 되었습니다. 13살인 초등학교 6학년 때 처음으로 교회 형, 누나들과 함께 주빌리에 참여했습니다. 그 당시 주니어 주빌리를 처음 경험한 저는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바지가 흘러내리게 춤을 추던 다윗도 울고 갈 정도로 신나는 찬양과 기름 부음이 충만한 뜨거운 기도의 현장에 저는 압도되었습니다. 당시 수요 예배와 금요 철야를 모두 빠지지 않고 나왔던 저였음에도 불구하고 주빌리의 분위기와 영적인 뜨거움은 저를 매우 당황하게 하였습니다. 그렇기에 처음에는 낯설고 그 자리가 불편하게 느껴졌지만 같이 간 형 누나들을 따라 함께 뛰면서 찬양하고 말씀을 듣고 기도를 했습니다. 주빌리에서 하는 기도는 어느 때보다 뜨겁게 부르짖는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북한을 위해, 통일을 위해 기도하니 언제부턴가 북한의 마음이 열리고 그들의 고통을 슬퍼하며 나의 일처럼 여기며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북한은 위쪽에 있는 다른 나라가 아닌 찢어진 나의 형제 자매들이 살고 있는 곳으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저에게 처음으로 북한 땅을 향해 눈물을 흘리게 하신 순간이 기억나는데요. 몇 년도 주빌리인지는 기억나지 않지만 저녁 집회 기도 시간에 사망의 그늘에 앉아 라는 찬양을 부르게 되었습니다.
제가 CBS 합창단을 하면서 여러 번 불러봤던 찬양이기에 익숙하게 불렀습니다. 그러다가 찬양 후렴 부분에 <clears throat> 누가 내게 부르짖어 저들을 구원케 할까? 누가 나를 위해 가서 나의 사랑을 전할까? 라는 이 가사를 부르며 저는 눈물을 터뜨리게 되었습니다. 이 찬양을 부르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북한을 떠올려 본 적이 없었는데 저 북한 땅과 고통에 부르짖는 저들을 향한 마음을 하나님이 부어주시니 마음이 뜨거워지게 되었습니다. 저는 어찌나 그 순간의 마음을 잊기가 싫었는지 그 찬양의 가사인 누가 나를 위해 가서 나의 사랑을 전할까 라는 이 부분을 가리키며 이렇게 외쳤습니다. 하나님, 그거 제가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북한에 전하는 일 제가 하겠습니다. 꼭 제가 하겠습니다. 저를 사용해 주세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외쳐놓고도 일상 속에서 잊고 살아가다가 이번 주빌리 코리아 기도 큰 모임을 준비하면서 다시 그 감동을 회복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저는 한동안 잊고 지냈지만 그때 받았던 감동과 제 고백의 내용인 북한의 사랑을 전하는 일을 하겠다는 것, 그리고 이를 위해서 사용해달라는 외침은 앞으로 제 삶의 방향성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주빌리를 통해 북한에 대한 저희 인식을 바꾸고 기도하게 하신 것뿐만이 아니라 큰 꿈과 비전을 가지게 하셨습니다. 주변 친구들을 보면 거의 대부분의 친구들이 삶의 목적이 없어 의욕 없이 살거나 세상에 헛된 꿈을 갖고 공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는 일찍부터 통일의 주역이 되어 하나님께 쓰임받겠다는 꿈을 품고 나아가는 것이 너무나도 감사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와 함께 많은 다음 세대들이 주니어 주빌리에서 함께 기도하며 복음적 평화통일의 꿈과 소망을 갖게 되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저의 다짐이 되는 한 성경 구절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 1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이 말씀을 처음 읽었을 때는 나를 죄로부터 자유롭게 하신 예수님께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다시 읽었을 때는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를 이기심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죽음으로부터의 자유인 영생을 주셨지만 아직 이러한 자유를 얻지 못하고 억압받아 생명의 복음을 듣지 못하는 죄로부터 자유하지 못한 북한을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저들을 올가맨 영과 육의 사슬을 풀고 자유케 할 수 있는 복음적 평화통일을 위해 기도하고 그러기 위해 우리가 먼저 저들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기를 또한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선물과 같이 주실 그날은 북한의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날이 속히 오길 바라며 이상 제 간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